알투스 English 수능완성 족집게 시리즈 일 등급 Up Project 오늘 이 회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세 문항 두 개는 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과학기술의 상호 의존성. 과학기술들이 어떤 폭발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기술들의 발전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지금 문자 개발의 잠재력은 또 다른 기술인 인쇄술의 발명으로 폭발할 수 있었다. 지금 이런 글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어법 어휘 삽입 나오는 거니까요. 삽입 있는 부분 왜 삽입이 들어가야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법 어휘만 점검하겠습니다. The original achievement, 독창적인 성과, the Greek alphabet, Greek alphabet이, 그리스의 알파벳이 had solved an empirical problem. 실용적인 문제들은 이미 풀었어요. 과거, 주변 과거, 여기 과거 완료죠. 나중에 어법입니다. By applying abstract analysis, 추상적인 분석을 적용을 통해서 추상적으로는 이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인 적용으로 해서 문제들을 해결했어요. 다 끝난 것 같지만 하지만 the material means, 물리적인 방법, 알파벳 개발은 이미 다 끝났다는 얘기예요. For maximizing the results, 사람들에게 배, 사람들이 알파벳을 배워야 되겠죠. 그것을 maximize 하기 위한 물리적 방법은 필요로 합니다. 다른 발명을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야 돼요. 이 방법이 기다려야 돼요. For a long time for it. 그 다른 여기 it이 아까 어법인데 그 여기를 가는 겁니다. Assistant, assistance를 가리키니까 그 보조, 도움을 기다리는 거예요. 혹시 너무 찾다가 성급하게 해서 여기 further invention 얘를 받아도 물론 말은 됩니다. 근데 it이 밑줄 그었을 때 이게 절대 틀리지가 않아요. 여기 the assistance를 받는 거니까. 어법 됐고요. 여기가 빈칸 오리지널 문제였습니다. 여기 required 어휘 있고요. 그럼 어휘 먼저 점검, 아, 점검하고 여기가 반대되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such necessary 앞뒤에서 묶어줄 때 좋아한다고요. 그와 같은 necessary combination of technologies. 여기 technologies는 거의 invention하고 동의어입니다. 그러한 추가적인 발명의 조합, 그와 같은 필요한 조합이 과학적 발전의 특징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but 이 부분은 여기에 쏙 들어가야 됩니다. 눈으로 찍어 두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 full potential, 충, 완전한 잠재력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alphabet literacy가 문자 개발이 기다려야 됐죠. 뭐 printing pre, printing press 얘기합니다. 인쇄술, 인쇄술 기다려야 됐다는 얘기예요. 알파벳 발명된 이후에 인쇄술은 한참 뒤에나 뭐 구텐 구텐베르그 맞나요? 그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일반적으로 동양에서 약간 틀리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주 오래됐는데 그 다음에 한참 동안 있다가 후에 인쇄술의 발명을 통해서 문자의 파급력이 폭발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advance입니다. 과학 발전. 그 다음에 여기는 밑줄이니까 필요로 하면서, 그렇죠. 필요합니다. 아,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어휘로도 되고요. 어법으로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had to await. The energy of alphabet had to await. 알파벳의 에너지는 도움을 기다려야 했어요. 제공되는 누구에 의해서요? Dawning age, 새벽 여명, 여명기, scientific advance in Europe, 유럽의 과학적 발전의 여명기에 의해 제공되는 근대 얘기하는 거죠. 근대 과학기술 발전 얘기하는 거겠죠. In order to fully released, 에너지가 to be fully released, 배포되기 위해서, 폭발, 폭발되기 위해서 release 되는 겁니다. 그럼 어법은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 그 여기 아까 지적해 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는 과거 완료니까 그 주변에 지금 여기 과거 그 in order to 그 여기가 과거였죠. had to 여기가 과거인데 그 전이 그 전에 이미 숨 그러니까 solved 해결한 거니까 과거 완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주어는 to realize 이 부분 that 이하 여기 여기 여기가 그냥 that 이하고 여기가 당연히 주어 to realize 아는, 깨닫는 것, 아는 것은, 인식하는 것은 한 가지고 to harness the energy successfully, to harness 하는 것은 또 다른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Another. 그렇죠? 여기 that도 접속사겠죠. 여기 there is energy available. 가능한 에너지가 있어요. When water is converted into steam. Water가 스팀으로 변환될 때 그 가능한 water가 스팀으로 변환되면 그때 에너지가 있다는 걸 깨닫는 걸 깨닫는 건 첫 번째고 그걸 실제로 구현하는 건 다른 일이란 얘기입니다. 그걸 이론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한 대로 다른 발전들을, 과학적 발전들의 도움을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있는 게 조금 얘도 사실은 아까 말한 대로 함정이 있고요. 얘도 어리버리하면 앞에 앞에 에스가 붙어서 에스가 붙어서 함정은 없지만 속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조금 제일 까다로운데, 예, to harness the 이거 another인데 이것이 필요로 하면서입니다. 여기 뒤가 되게 긴데 엄청 복잡합니다. 여러분들이 해석지 보시면서 한번 딱 눈에 찍어 두시고 여기에서 막 어법 문제를 낸다? 저는 평가원이 너무 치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그냥 너무 복잡한 내용이 나와요. 이야기도 사실 까다롭습니다. 대신 여기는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인데 to harness 하는 것이 to harness 하는 것은 또 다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필요로 하면서 to harness 하는 것은 이런 거를 필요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분사 구문이니까 ing가 돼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는 assistance를 꾸며주는 ed겠죠. 어법도 까다로운 게 한두 개 있으면 출제 가능합니다. 다음번은 좀 더 속도를 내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번 지문 이 삼십사 번, 다음번 지문 삼십사 번입니다. 지속 가능한 소비의 방향. 여기 순서 문제 나올 수 있고 어법 어휘 나올 수 있는데 순서는 사실은 너무 쉬워서 조금 확률은 떨어집니다. 쉬우니까 여러분들 그냥 for example, 그 다음에 however 이 두 가지를 키워드로 힌트로 해서 잘 엮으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려워서 문제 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럼 당연히 지속 가능한 소비 방향, the desire to reach an optimal outcome optimal outcome for a given point in time is 주관적이란 얘기입니다. 뭐가 이거를 최적의 결과를 결과를 도출하기 위한 욕망이 주관적이란 얘기예요. 시대에 따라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예, 예를 들어서 여기는 과거인데 과거에 다르고 현재에 다르고 지금은 둘 다 약간 조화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서로 주관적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and specific to, specific 합니다. 특정적이에요. How these economic agents, 경제 주체들이 concept of maximization, 극대화의 가능성을, 극대화의 개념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이건 아까 과거였으니까요. 과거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포함되겠죠. 뭐가 포함되냐면 in indigenous indi indigenous societies there is evidence, 증거가 있는데 that이란 evidence가 있겠죠. 주어동사 나와서 완벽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balance가 was included between 뭐 사이에서요? Between present and future periods along with that along with that of environmental system as a whole. Balance가 포함된다는 증거. In decision making and optimization. Optimization 아까 뭔가를 극대화를 하든 최적이든 여기에 밸런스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연과 그쵸, 인간의 밸런스를 추구하는데 현재의 consumerism fostered economy에서는요. 당연히 뭔가를 극대화하겠죠. 즉각적인 만족. 여기 소비는 즉각적인 즉각적인 만족이겠죠. 여기하고 틀리죠. 주관적이니까요. 서로 다르니까요. 만족입니다. 그 다음에 통합하는 거. The cultural values are less likely or unlikely to incorporate. 통합시킬 가능성이 없어요. 환경, environmental justice와 social justice parameters를요. Environmental parameters와 social justice parameter를 proactively, parameter 척도입니다. 환경적 척도와 사회적 정의 척도를 통합시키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왜? Consumerism fostered 지향적인, 예, consumerism fostered 지향적이니까요. 소비주의 지향적이니까요. 그럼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여긴데 이제 나중에 그 인식이 인식이 소비자의 인식이 증가하는 거죠. There is 증가하면서 growing evidence of shifting 변환이겠죠. Cultural paradigm to one of sustainability로 이제 여기 최근에 이제 과거에 그랬어요. 현재에 그랬는데 이제 sustainability로 전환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아까 어휘들은 노란색으로 해서 잘 표시해서 살펴보시고요. 여기 밑줄인데 여기에 이렇게 됐다는 여기는 노란색인데 여기 어휘 부분이 겹치기 때문에 같이 표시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접속사 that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 opportunity를 꾸며주는 형용사야 됩니다. 접속사, 형용사, 관계사. 그 다음에 여기 was, was 당연히 뭐 찾는 문제겠어요? 주어 찾는 문제인데 여기에서 a balance에 맞추셔야 됩니다. 너무 절 덜 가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가서 혹시 여기를 안 보고 여기에다 고르면, 그쵸, 잘 못 고르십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동사, 동사 모양이었죠. 그 다음 여기 조금 까다로운데요. Consumerism에 의해서 조성되는 fostered 조성된 소비주의에 의해서 조성되는 Economist입니다. Economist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조성되는, 만들어지는 경제니까 ed 분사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 be likely to to 부정사겠죠. Incorporate. 그 다음에 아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까다로운 게 얘도 사실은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여기는 사실은 ing보다는 ed가 맞다고 보여지기 쉽고 그 얘가 사실은 조금 까다로운데 얘가 뭐냐면 여기가 as 접속사가 나왔고요. as as consumer awareness가 증가하면서, 그러니까 consumer awareness에 맞춰야 되니까 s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컴마를 찍어주면 되게 편하게 보일 텐데 여기에 지금 원본에 컴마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까다롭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원본이었습니다. 원본 어떻게 될까요? 여기 increase 여기 나와 있죠. As consumer awareness increases, 그냥 컴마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까다롭습니다. 자, 어법 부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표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밑줄입니다. That 형용사 컴마 which 그 다음에 was fostered to cooperate increases. 물론 이렇게 이렇게 같이 나오진 않겠죠. 근데 이것도 까다로울 수 있고 뭐 둘 손 들어주자면 이 두 번째 게 더 까다롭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요거 빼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까다로운데 어우, 또 빨리 지나갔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을 까먹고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을 먼저 했습니다. 삼십이 번으로 돌아왔습니다. 모듈화를 통한 모듈화, 제품의 다양성의 확대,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아마 대부분 학생들 다 잘 이 부분 이해하셨을 겁니다. 모듈을 해야 되면 그럼 쉽게 얘기하면 얼굴 기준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얼굴, 네모난 얼굴, 세, 동그란 얼굴, 네모난 얼굴, 세모난 얼굴, 코는 뾰족코, 돼지코, 그 다음에 일반 코, 그 다음 입은 이런 입, 둥근 입, 이런 입, 귀는 동그란 귀, 뾰족한 귀, 그 다음에 네모난 귀. 하나, 둘, 셋, 넷. 눈만 남았네요. 눈, 약간, 어, 그, 동양인의 눈, 동양인 비 아닙니다. 동그란 눈, 부리부리한 눈. 그럼 이렇게 모듈화를 해놓으면 쉽게 얘기해서 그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거 동그란 얼굴에 그 눈에 그 일반 코에, 그쵸? 여기에 일반 입술에, 그쵸? 네모난 귀를 달아볼까요? 아하, 원숭이 같은 인물이 하나 생겨났네요. 엄청나게 아까 수 이백사십삼 개의 얼굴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이 모듈화를 통해서 캐릭터를 이백사십삼 개의 캐릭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코만 하나 바뀌어도 어, 아까하고 틀린 캐릭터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실 살짝 입만 한번 살짝 바꿔볼까요? 입만 한번 이렇게 바꿔도 아까하고 틀린 표정 되지 않습니까? 이모티콘입니다. 자, 여기에 내용은 이제 이해됐기 때문에 어휘 삽입인데 어휘 먼저 확인한 다음에 삽입 먼저 가능하면 빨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성은 이 비, 비싸죠. 다양하면 좋은데 if each, each model has many 독특한 파트, 독특한 부품이 너무 많으면 또는 different processing or 비싼 changeover, 생산 전환을 요구하면 비싸단 얘기죠. 그래서 효율적인 방법을 product variety at 낮은 비용으로 하는 게 modularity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it, this is done, 이 뭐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그렇죠. 낮은 비용으로 아니면 modularity는 행해지는데 어떻게 행해지냐면 dividing the product into generic parts, 일반적인 부분. 여기 generic이라는 얘기는 unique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일반적으로 아까 눈을 아까 그쵸, 얼굴 모양 동그란 거 그냥 일반적으로 아까 네모, 그 다음에 아까 세모 정도로 분류했었죠. 일반적인 파트 modular요. 그 다음에 determining, then determining which variety of each module would be desirable, 결정하는 겁니다. By 여기에서 걸린 겁니다. Divi, dividing 구분함으로써 그 다음에 결정하는데 어떤 변수들을 채택할 것인지를 그 variant, 그러니까 variation 다양성이 각각 모듈의 다양성이 would be desirable 선호될 것인지를 마케팅과 제조적인 관점에서 고려 결정하는 걸 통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쵸? 한 제품이 오 모듈로, 아까 제가 오 모듈로 구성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the company can make 어, 이백사십삼 개의 다른 모델들을 사용하는데 아까 ten more components, 더 사용하는 부품은 components, 아까 parts죠. 부품은 열 개밖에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보셨죠? 아까 그림 기억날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세 개씩 그렸으니까 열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아까 제가 그림을 한 모델을 만드는데 여기 오가 needed, 싱글 모델에서 하나 필요한 그림 하나 그리려고 하더라도 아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는 필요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다섯 개에다가 열 개만 더하면 이백사십삼 개로 늘어난다는 얘기겠죠. Thus, 따라서 the product can be customized can be customized for the customer at little additional material cost. 이 부분이 빈칸이었죠. 여기 customized, customized 주문 제작되는 겁니다. 제품이 주문 안성맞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성맞춤이 customization입니다. 주문 제작 될 수 있어요. 소비자를 위해서 적은 추가 비용으로, 물리적인 물리적인 비용으로, 적은 추가 물리적인 비용으로. 적어야 됩니다. 거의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아요. 여기서는 little입니다. little. 아까 원래도 다섯 개 들어가야 되는데 모델 하나에서 이백사십삼 개로 늘어가야 되는데 추가되는 건 열 가지 모듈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열다섯 개 모듈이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휘로 해서 잘 나올 수 있으니까요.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부분을 조금 빠르게 갔지만 허허실실이 기대됩니다. 분명히 여러 군데에서 간과됐지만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사 번, 특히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은 까다로운 지문이에요. 충분히 까다로워서 낼 수도 있습니다. 잘 정리하고 가십시오. 수능급, 수능, 수능급, 수능 일 등급 up을 위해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